180일간 김건희 여사 의혹을 수사해온 민중기 특검팀이 수사를 마쳤습니다. 김 여사 구속 기소까지는 이뤄졌지만 숱한 논란과 내홍 등으로 남은 수사는 경찰 몫으로 남게 됐습니다. 김대희 기자입니다.
김 여사 관련 의혹과 정면 승부를 선언한 민중기 특검.
힘을 합치고 지혜를 모아 여러 의문에 대해 제대로 된 답을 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수사 정중앙엔 처음부터 김 여사가 있었습니다.
국민 여러분께 저같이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 이렇게 심려를 끼쳐서 진심으로 죄송합니다. 수사 잘 받고 나오겠습니다.
아무것도 아닌 사람이라기엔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과 건진법사 청탁 의혹 등 팔수록 범행 줄기가 너무 많고 깊었습니다. 내리 5차례 조사 후 구속 기소 성과를 냈습니다.
가방 시계 안 받았다는 입장이신가요? 국민들에게 하실 말씀 없으십니까?
통일교 수사는 정치권으로 불똥이 튀어 권성동, 국민의힘 의원 구속 등으로 확산됐고 금거북이 의혹 등 관련자들이 줄줄이 재판에 넘겨졌습니다. 하지만 민중기 특검 불법 주식거래 의혹과 공무원 극단적 선택 등에 더해 파견검사 집단 행동까지 불거져 구설수가 이어졌습니다. 악재 대처로 힘 빠진 특검은 결국 삼부토건, 양평 고속도로 등 굵직한 수사를 제대로 끝내지 못했습니다. 윤 전 대통령 부부 매관 매직, 뇌물 혐의 등 남은 수사는 경찰 몫으로 남게 됐습니다. OBS 뉴스 김대희입니다.